안녕, 려리의 개소비. 음. 이번에 도쿄를 갔다 왔습니다. 어, 가장 큰 목적은 쇼핑이 아니고 세일러문 때문에 내가 갔지만 시작해보죠. 이번엔 뭐 어마어마하게 뭐 많이 사오진 못했어요. 짜잔. 첫 번째로는 조던인데요. 저는 조던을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근데 얘는 그냥 조던이 아니고 스랩바죠. 짜잔. 스랩바만 신고 크레이지 더블유씨에서 일을 하는데 매번 뉴발란스 스랩바밖에 안 신어서 여름맞이 조던 스랩바를 사봤어요. 이번에도 저번에 얘기했다시피 스핀즈를 또 갔습니다. 나이키 양말을 사고 챔피언 양말을 사고 또 챔피언 양말을 사고 또 챔피언 양말을 사고 또 챔피언 양말을 샀죠. 저만의 양말 공장 같은 곳이에요. 그리고 스핀즈에서 이 챔피언 기본 로고 티를 저는 깔별로 흰색, 까만색, 남색 이렇게 샀어요. 그러고 챔피언 반쭈를 샀는데요. 파란 반쭈, 까만 반쭈, 까망에 빨간 반쭈, 남색에 노란 반쭈, 성조기 반쭈까지 다섯 개나 샀어요. 인스타에서도 보셨을 거고 쇼핑 영상도 보셨겠지만 가장 메인이었던 미시카를 갔다 왔는데 뭐 엄청나게 많이는 사진 않았어요. 짜잔. 완전 이쁘죠? 이거는 보자마자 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샀지. 그리고 티셔츠. 짜잔. 뭔가 되게 깔끔하지만 마크가 하나 있는데 뒷판을 보면 있습니다. 그리고 미시카의 대표적인 마크 눈깔이. 예. 영상에서도 보셨겠지만 짜잔. 이게 눈깔이 위로밖에 안 올라가 이게. 그래서 내 눈깔을 보여주고 싶어도 잘 보여줄 수가 없어. 그거는 쇼핑 영상에서 열한 개를. 근데 이게 톡 치면 불이 이렇게 나오면서 바뀌어. 완전 신기하죠? 이 눈깔들은 아마 크레이지 더블유씨에 고이 잘 디피가 될 겁니다. 다음은 이번 쇼핑에서 가장 출혈이 컸던 베이프를 털어봤습니다. 엄청난 고민을 많이 했지만 짜잔, 청바지. 이게 앞에랑 뒤에 파랑이랑 남색의 자수가 이렇게 푹 있는데 이거 무지하게 엄청납니다. 짜잔, 베이프 아노락. 얘는 마지막이었어요. 물어봤더니 이제 엑스라지 사이즈가 하나밖에 없다길래 아 그냥 주세요 했는데 다른 디피도 없더라고. 그 다음날에 신주쿠 아니 시부야에 가서 또 베이프 매장에 갔는데 이 아노락은 아예 없었죠. 그러고 뿅, 베이프 티셔츠 두 개. 그러고 뿅. 이게 오십 주년 반스 수건이랍니다. 그냥 가게에 디피용으로 놓으면은 나름 괜찮을 것 같아서 얘도 샀죠. 그 다음은 변기입니다. 크레이지 더블유씨와 오신 분들은 알겠지만 크레이지 더블유씨의 카운터에 있는 돈통인 그 변기예요. 사진을 보면 밥그릇이야. 아주 예뻐요. 근데 약간 쓰레빠 같다, 쓰레빠. 똥! 이거는 살까 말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얘는 금색도 있었고 은색도 있었고 흰색도 있었고 까만색도 있었는데 금색이랑 흰색은 다 품절이 돼서 까만색과 은색 중에 고민을 하다가 곽이 블랙이 더 이쁜 것 같다 해서 블랙으로 개켓 해왔습니다. 얘는 뭐냐면 티슈통이에요. 티슈통. 요렇게 테이블에 넣어서 여기 대구박에서 휴지를 이렇게 뽑아 쓸 수 있도록. 그리고 짜잔! 이건 피카츄예요. 동전 지갑이에요. 내 전매특허 비지엠인 이 짤랑이가 있는데 이 짤랑이에는 케이스가 하나 있고, 이거는 연주가 북유럽에 갔다가 칼스버그에 갔다가 내 생각이 나서 사줬어요. 샀대요. 때가 많이 탔지만 햄토리 일과 햄토리 이가 있어요. 이거는 절대 내가 안 빨아서 까매진 게 아니고 자연 태닝이 된 거야. 그리고 뭐 오토바이 키들이랑 뭐 가기키, 그리고 뭐 랩핑크, 라이타꼬지 뭐 이런 게 있는데 이 인형들을 달고 다니니까 너무 더러워지는 게 심해서 이거는 곽이 골라줬어요. 이걸 달고 다니면 덜 더러워지지 않을까 했는데 만져보니까 이거 한 삼 일이면 까매집니다. 얘는 여기에 또 달겠습니다. 인스타에서 미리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서도 이번에 개소비에 참여하게 될 가장 부피가 큰 놈이 여기 있죠. 짜잔! 닥터드레 포터블 스피커입니다. 포터블 스피커인데 이놈을 딱 보는 순간 무조건 사올 수밖에 없었어. 얘는 아마 이제 가게에 있는 보스 스피커를 치우고 얘를 쓰지 않을까 싶은 그런 생각이 드는데, 여보세요? 저기요. 저기 저기 사장님들, 아, 사장님들, 사장님들 가세요. 이게 촬영 중이에요. 여기 오시면 안 돼요. 아무튼 얘를 쓸 것 같아요. 그리고 모두들 오 기다리고 아 기다리던 그 놈을 제가 또 사왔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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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는 망고 맛을 찾지는 못했지만 이렇게 세 가지를 찾았죠. 이건 나는 못 봤는데 곽이 이걸 오야 이씨 이거 뭐야 해서 봤는데 이거는 조만간 새로운 영상에서 맛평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원래 포도맛이랑 소다맛은 다 합해서 한 열, 스무 개 가까이 샀었어요. 또 품절을 시켰었는데 더 사지 못했고, 마지막 이 메론 맛은 마지막 날 오는 날 돈을 어떻게 꿔서 꿔서 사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돈을 꿔주셔서 제가 메론 맛을 먹어볼 수 있게 됐어요. 아무튼 알았어.
내가 돈, 내가 동전 줬잖아.
곽토리님들 감사합니다. 아이고 저한테 꼴랑 백삼십 원 주셔가지고 하나 뽑아 먹을 수 있었네요. 너 이거 안 준다. 그거 먹, 이거 먹는 거 영상에 너 참여하려면 나한테 감사합니다 하고서 먹어.
감사합니다.
아니 그 영상에서.
감사합니다.
아니. 무튼 이번 도쿄여행도 아주 재밌게 잘 놀다 왔고 성공적인 쇼핑과 개소비를 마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그럼 안녕. 안녕.